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닭띠생분들의 2023년 계묘의 신년운세에 대해 사업운, 장사운, 직장운, 부동산 관련운, 애정운 등에 대해 중요한 부분만 간추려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생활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2023년 닭띠생분들의 신년 운세 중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변화, 변동 속에 큰 기회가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2월, 7월, 8월생 분들, 69년생 5월, 7월생 분들, 81년생 7월, 9월생 분들, 93년생 3월, 7월생 분들입니다. 크고 작은 변화, 변동이 찾아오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 변동 속에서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어떠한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드냐에 따라 향후 2년에서 3년 사업 성패를 좌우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2023년 계묘해가 중요한 한 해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2023년이 중요한 시기인 만큼 혼자만의 생각이나 노력만으로 큰 성과를 얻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저희 쪽 제자분에게 2023년 한 해만이라도 꾸준한 초발원을 통해서 신의 원력, 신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확장운, 귀인운이 동시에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1월 9월생 분들, 69년생 5월 9월생 분들, 81년생 5월 8월생 분들, 93년생 4월 6월 10월생 분들입니다. 한마디로 2023년에는 사업운, 장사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이 계획하신 대로 열심히만 하신다면 계획한 일들을 이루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혹시라도 최근 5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의 경우 이러한 좋은 운세의 흐름을 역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2023년 본인의 음력 생월달 이전에는 상문 부정을 확실하게 소멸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창업운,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4월 9월생 분들, 69년생 1월 4월 5월생 분들, 81년생 1월 2월 10월생 분들, 93년생 3월 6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본인 또는 타인의 명의로라도 창업을 할 수 있는 또는 하게 되는 운이 있는 분들이신데요. 창업운과 동시에 횡재운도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2023년 한 해만큼은 금전운, 재물운도 크게 상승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사업 초반에 상승 분위기로 인해 과소비나 불필요한 지출, 심지어는 사업 확장이나 투자 등으로 한눈을 팔 수도 있지만 2023년에는 현재 사업에만 전념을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잦은 위기와 실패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5월 10월생 분들, 69년생 2월 3월 8월생 분들, 81년생 4월 9월생 분들, 93년생 1월 2월 9월생 분들입니다. 잦은 위기와 실패수는 한마디로 크고 작은 금전 손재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금전 손실이라도 그 횟수가 많아진다는 것은 분명하게 본인의 사업운, 장사운이 좋지 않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만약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2023년에는 잦은 실패수로 인해 금전 손실이 발생한다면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해보셔서 그 정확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 보시는 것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터부정, 피부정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6월 9월생 분들, 69년생 3월 11월생 분들, 81년생 6월 9월 10월생 분들, 93년생 2월 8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 사업장터 또는 집터의 터부정, 피부정이 생길 수 있는 시기인데요. 특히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터부정, 피부정을 조심해야 하는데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점을 잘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통해서라도 항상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터부정은 이미 터부정이 있는데 터부정이 발동하는 시기가 2024년일 수도 있고 2023년에 터부정이 새롭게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데 있어서 갑자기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기거나 금전적인 어려움이 생긴다면 터부정을 의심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닭띠생분들의 2023년 운세 중 직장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운, 이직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3월 7월생 분들, 69년생 1월 6월 7월생 분들, 81년생 3월 6월 12월생 분들, 93년생 3월 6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취업은 이직운과 같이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동안 취업을 고민하거나 이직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2023년에는 취직, 이직에 관해서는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2023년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계획한 대로 이직이 가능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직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승진운, 금전운, 영업운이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3월, 6월, 12월생 분들, 69년생 2월, 6월생 분들, 81년생 2월, 5월, 6월생 분들, 93년생 3월, 7월생 분들입니다. 직업 직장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좋은 운때에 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영업 쪽 일을 하시는 직장인분들은 영업운, 금전운도 상승하는 시기이면서 승진운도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돈과 명예 두 가지 모두를 내 것으로 만드는 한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2023년은 최고의 전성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변화 변동수, 새로운 기회 찬스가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2월 9월생 분들, 69년생 1월 2월생 분들, 81년생 1월 5월 11월생 분들, 93년생 4월 9월생 분들입니다. 변화 변동수는 작은 변화가 아닌 큰 변화, 변동수가 찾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2023년에 새로운 기회, 찬스로 인해 고민, 갈등 등이 많아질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좋은 운때 좋은 운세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3년의 변화, 변동수는 그 결과가 분명하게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직, 이동, 변화는 가급적 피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1월 10월생 분들, 69년생 3월 9월생 분들, 81년생 4월 8월 11월생 분들, 93년생 2월 10월생 분들입니다. 가급적이면 직장 문제에 있어 이직, 이동수는 길보다 흉이 많은 시기라고 보셔야 하실 것 같은데요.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 사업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2023년은 가급적 피하시고 후년으로 계획을 하시는 것이 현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구설수, 배신, 시비 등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1월 8월생 분들, 69년생 3월 7월생 분들, 81년생 4월 7월 8월생 분들, 93년생 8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사람과의 마찰이나 구설, 심한 경우 시비, 다툼, 관재수까지도 생기기 쉬운 시기인데요. 특히 직장 내에서 동료들이나 거래처 또는 직장과 관련된 사람들과도 불화나 갈등이 잦아지고 심해져서 직장을 잃거나 스스로 직장을 그만둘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2023년에는 가급적이면 타인과의 경쟁이나 마찰, 시시비비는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닭띠생분들의 신년 운세 중 부동산 관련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문서 취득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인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3월 10월생 분들, 69년생 4월 9월생 분들, 81년생 3월 9월생 분들, 93년생 3월 6월 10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 문서를 취득할 수 있는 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시거나 또는 본인이 원하는 부동산 문서를 취득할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더욱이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는 부동산과 관련된 금전운, 횡재운도 동시에 상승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3년에 구입한 부동산이 향후에 금전적으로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동산이라고 생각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 매도, 매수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4월, 8월, 12월생 분들, 69년생 3월, 4월, 8월생 분들, 81년생 7월, 9월생 분들, 93년생 3월, 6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원하는 부동산을 손쉽게 구입하거나 또는 팔리지 않았던 부동산을 매도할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넓게는 부동산 임대, 임차와 관련해서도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임대, 임차에 관련해서도 운이 상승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7월, 9월생 분들, 69년생 3월, 7월생 분들, 81년생 4월, 8월생 분들, 93년생 2월, 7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 횡재운은 광범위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몇 가지만 예를 들자면 재개발, 재건축과 같은 특수효과 또는 기타 부동산 보상, 더 넓게는 상속도 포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닭띠생분들의 2023년 운세 중 애정운, 연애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좋은 인연수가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3월, 6월, 12월생 분들, 69년생 2월, 6월, 10월생 분들, 81년생 3월, 7월, 11월생 분들, 93년생 3월, 6월, 7월생 분들입니다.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신데요. 특히 일과 연관된 사람과 인연이 맺어질 확률이 큰 시기이면서 동시에 서로에게 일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인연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별수, 이혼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57년생 2월, 5월, 10월생 분들, 69년생 6월, 9월생 분들, 81년생 2월, 5월, 8월생 분들, 93년생 1월, 2월, 9월생 분들입니다. 외도 문제나 금전 문제로 인해 이별수, 이혼수가 크게 들어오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특히 외도의 경우 상대방뿐만 아니라 본인이 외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닭띠생분들의 2023년 계묘의 신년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닭띠생분들의 음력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사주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오늘 방송을 통해 닭띠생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